예나 친구들, 우리 함께 예배드려요.
안녕, 예나 친구들. 오늘도 신나는 주일이 돼서 선생님이랑 같이 즐겁게 찬양해 볼게요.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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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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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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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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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사람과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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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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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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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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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사람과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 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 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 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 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왼쪽 친구 콩닥콩닥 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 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한 번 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살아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살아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갑니다. 눈 성경 보고요. 콕콕콕 숨을 쉬고요. 입 입 입 찬송 부르고 귀 귀 귀 말씀 들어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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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생각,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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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하고요. 발 발 발 교회 가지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반짝반짝 준비됐어요? 우리 그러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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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해볼까요? 준비! 우리 어깨에서 하고 우리 시작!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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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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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들어요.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쇼! 우리 빨리 해볼까요? 시작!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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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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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들어요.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쇼! 전사님이 말씀 읽어줄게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아멘. 너하고 나는 친구 되어서 사이좋게 지내자. 새끼손가락 고리 걸고 꼭 꼭 약속해. 우리 옛날 친구들도 약속한 적 있죠? 약속은 지켜야 한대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이 있어요. 어떤 말씀인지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셨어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이 죽으셔서 슬프고 힘이 없었던 제자들에게 찾아가서 토닥토닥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거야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제자들은 이제 예수님 때문에 힘이 나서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이 됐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얘들아, 나는 이제 하늘로 올라갈 거야. 하지만 너희가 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을 보내줄게. 성령님이 너희와 함께 할 거야. 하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꼭꼭 약속해 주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슬펐어요. 정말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보고 있는 가운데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예수님이 올라가자 천사들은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을 기억하세요. 뭘까요? 바로 성령님을 보내주신다는 이야기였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꼭꼭 기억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함께 모여서 기도했어요. 예수님, 예수님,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런데 이런 제자들에게 정말로 예수님께서는 약속대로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제자들은 이전에는요, 아이고 무서워, 혼자 있으면 무서워 하던 우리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제는 무섭지가 않대요. 바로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무섭지가 않대요. 내 거야 하는 친구들도 이제는 아니야, 사랑해, 함께 나누어 먹자 하는 사람으로 바뀌었어요. 바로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그런데 예나 친구들, 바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얘기해 주세요. 우리 찬민이에게도 찬민아 무서워하지 마. 성령님이 찬민이와 함께 하신대. 그리고 전민이가 친구를 사랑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함께 하신대요. 우리 이렇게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세요 하는 친구들은 전도사님 따라 한번 해볼까요? 우리 찬민이 전도사님 따라 해보자.
성령님이
성령님이 우리와
우리와 함께 하세요.
함께 하세요.
우리 찬민이와 우리 예나 친구들과 함께 하셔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공주와 왕자로 살아갈 수 있대요. 저는 성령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의 공주와 왕자로 살아가겠습니다 하는 친구들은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선 기도하는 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성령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셔서 성령님으로 예수님을 마음속에 꼭꼭 모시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그리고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공주와 왕자가 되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매일매일 성령님과 함께 하나님을 반짝반짝 빛나게 하는 하나님 나라의 공주와 왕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